I wonder if I changed my number, would you wanna know? It's the coldest kind of comfort that we could talk, but we don't. We spent summer swimming in a sunset haze.
짐을 맡겼습니다. 여기 식당이 다 닫아서 우선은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이것저것 샀고요. 컵라면은 물이 너무 안 뜨거워. 그리고 이거는 딥치즈 베이컨 버거. 이제 들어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중국은 되게 오랜만이다.
예전에 셔먼 이후로 처음인데?
나도 출장 이후로니까 거의 5년 만에 온 거야.
도착했어요.
디디친차에서 잡혀서 꽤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왜 잡혔는지는 정확하게 몰라.
아직도 모르겠어.
응.
일단 건너편 주차 터미널로 길 건너서 가라고 했거든?
야, 이 시간에도 사람이 많다.
되게 많다. 주차 타워 P1로 가라고 했거든?
저기 P라고 적혀 있어. P1은 꽤 먼 거 같은데?
P2로 가야 되나?
일단 모르지만 갑니다. 여기서 부르는 건가 봐.
응. 자, 드디어 디디를 탔습니다. 디디를 타시려면 주차장에 건물에 있는 곳에 가서 지하 2층까지 내려온 다음에 부르시면 됩니다.
되게 깔끔해.
주차장 엄청 크고 복잡한데 깔끔하고 디디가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데가 있으니까 그래도 좀 낫다. 그래서 우선은 저희는 한 4만원 좀 넘게 주고 갑니다. 일반 택시로 불렀을 때는 좀 저렴한데 톨비라면서 되게 많은 돈을 요구하고 이런 사례가 좀 있어서 저희는 그런 거를 좀 방지하고자 프리미어로 가면 좀 그 가격에 그대로 가는 편이거든요. 길이 엄청
칼지.
꼬불꼬불꼬불. 아, 실실실.
뭐야? 되게 예쁘네.
응, 여보 들어와야 돼. 하얏트 온더 번드에 왔습니다. 저희는 하얏트에 사실 저 회사 선배 이제 등급이 있어서 Guest of Honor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약을 했는데 원래는 업그레이드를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 방이 없다고 업그레이드는 못 해준다고 하네요. Late checkout까지는 가능하다고 하니까. 규모가 진짜 크긴 하다. 근데 이렇게 아무도 없는 로비 진짜 처음이다.
이게 약간 층고가 되게 높은데 약간 공연하는 데 같다.
방 되게 좋다.
그러니까 되게 넓은데?
와, 엄청 넓다. 역시 중국 호텔이 가성비가 있어. 그래도 받지 못해서
도로 view입니다.
그냥 로비 view? 들어오면 방은 좀 휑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되게 널찍널찍해서 좋아요. 소파도 이렇게 되게 넓게 있고, TV는 삼성 TV를 쓰고 있고, 커피, 차 이런 것들 여기에 준비되어 있고, 화장실을 오면 세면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어메니티는 발망입니다. 여기는 변기, 샤워 시설이 따로 이렇게 욕조랑 같이 있습니다. 오늘은 얼른 정리하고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죠?
2시 24분입니다.
새벽 2시 24분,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3시 24분이거든요. 저희 지금 깨 있은 지 21시간 정도 됐습니다. 이제 얼른 씻고 잡시다. Guest of Honor 혜택으로 조식을 받게 돼서 우선은 가서 뭐가 있는지 좀 보려고 합니다. 씻지도 않고 나
진짜 양치만 하고.
양치만 하고.
응.
오케이. 와, 사람 진짜 많다. 이렇게 역시 하얏트가 조식이 좋긴 좋아.
아니, 조식이 왜 이렇게 먹을 게 많아?
아, 여보, 이게 요티아오야.
봅시다.
오코노미야키. 아, 여기는 여보 스시랑 롤 코너다. 수박이랑 이런 거랑 후르츠 칵테일, 메론. 와, 베이커리가 엄청 좋네.
우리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조식을 받았습니다. 볼품 없어 보이지만 맛있어 보이죠? 메인은 간단하게 먹고 과일을 엄청 받아왔어요. 여기 조그마한 망고가 진짜 맛있어요.
봅시다.
일단은 와이탄으로 좀 걸어가 볼까 합니다.
되게 푸릇푸릇해.
날씨 되게 좋다. 근데 진짜 깔끔하다, 여기 동네. 조용하고. 호텔 여기로 잡길 잘했는데? 아, 햇살이 너무 좋다, 오늘.
약간 이쪽에 5성급이 몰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좋은 호텔들이 좀 많이 몰려있다. 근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어딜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되게 뭔가 이국적이다.
건물들도 되게 깔끔하고 길이 일단 엄청 깨끗해. 저기로 쭉 가면 돼, 여보. 여기가 이제 길 따라 와이탄 가는 길이야. 그러니까 여보, 상해는 약간 중국을 넘어서는 그런 곳이다.
뭔가 느낌이 다르다.
난 거기 생각나, 여보.
어디?
홍콩.
나 아까부터 홍콩 갔다 했잖아.
응.
이미 너무 반했는데? 여기는 와이탄 공원이라고 봐야 되나? 어쨌든 강 따라서 이렇게 쭉 걸으면서 볼 수 있는 곳이고, 일단 여기 자체가 너무 깔끔하고 좋아.
음,
여기 불 켜지면 밤에 진짜 예쁘겠다.
그니까.
아, 근데 여기는 애기 손잡고 담배 피고 있는다.
아,
이런 건물들도 너무 예쁘고.
음.
와.
와,
아, 여보 이것도 장관이다.
와,
저희는 지금 5월 3일이에요, 오늘. 근데 주말이기도 하고 노동절 연휴랑 겹쳐서 사람이 진짜 더 많은 것 같다고나 하더라고요.
토요일. 음,
그래도 좋긴 좋네요. 탔습니다. 예, 중국 차입니다. 근데 진짜 크다 이거.
되게 넓다.
택시 내렸고, 아, 전기차가 워낙 조용해서 오히려 멀미 나는 그런 느낌.
전 멀미했어요. 머리 아파요. 여기 관광지가 많나 봐. 사람이 많아졌어.
아, 근데 사람은 진짜 많다.
이건가?
이거야. 저기서 찍은 거야.
그치?
내 유튜브로 공부 많이 했거든. 여보, 저기 <laughs> 이 사면이
아니, 이게 사람 구경하는 게 더
여보 거의 내가 태어나서 본 사람들 중에 제일 많아.
시부야 아무것도 아니야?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응.
아, 건너, 건너. 여기다.
하나, 둘, 셋. 난리다, 난리.
음.
와.
우리가 진짜 많은 인파가 많은 데를 많이 다녔는데 여기는 역대급이다.
아, 사람이 진짜 많은데 거리는 진짜 예뻐요.
음,
뭔가 가로수길?
음,
그런 느낌?
맞아.
거리는 너무 예쁘고 좋은데 사람이 진짜 많아서.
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치? 좋으니까 많겠지.
음, 아, 여긴가 봐. 아, 맞네.
그러네. 퍼거슨 레인이네. 여기는 퍼거슨 레인이라는 곳이고 카페나 레스토랑 같은 게 예쁜 것들이 좀 모여 있다고 하더라고요.
레스토랑이랑 카페가 모여있는 우캉루 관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laughs>
분위기가 좋긴 좋다. 그 익선동이었나?
음, 맞아. 그런 느낌?
조금 넓은 익선동 같은 느낌.
음, 꽃향기 너무 좋아.
하이라이트 끝?
음,
저희는 이제 신천지랑 임시정부 쪽을 가볼까 합니다. 우선 여기까지 왔는데 당연히 임시정부는 가봐야지.
음,
이야, 지금 택시를 탔습니다.
이야.
근데 약간 담배 냄새가 좀 나긴 나요. 아, 근데 여기 동네가 되게 깔끔하고 좋다.
아, 근데 여기 다 나무가 다 너무 예쁘다.
나무가 엄청 울창하고 예쁘고.
응.
임시정부 왔습니다.
응.
저희 먼저 표를 이렇게 구매를 했고, 저희는 쯔푸바오로 없어서 웨이신으로 구매했어요. 자, 임시정부 다 봤습니다. 되게 뜻깊기도 하고.
응.
점도덕? 여기는 점도덕이라는 식당이고 지점이 여기저기 있어요. 나왔다. 오이무침부터 나왔네. 오이무침이 먼저 나왔습니다. 시아시아. 아, 샤오마인데 엄청 크다 뭔가? 일단 먹어볼까?
응. 오이가 두 개네.
응? 약간 고추기름 같은 거로 볶았나?
응. 이렇게 생겼어요. 음. 새우 너무 맛있는데?
엄청 육즙 장난 아니다.
응.
근데 약간 그동안 먹었던 샤오마이의 느낌이 아니야.
응.
그동안 먹었던 샤오마이는 좀 더 간고기 비슷하게 해가지고 뭉쳐진 다음에 먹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통고기.
응. 그렇지. 응.
씹는 맛이 좀 더 있다고 해야 되나?
응.
아, 谢谢. 이게 이곳 대표 메뉴입니다. 저희 하가우.
응. 응. 맛있다.
식감이 특이하네.
아니, 새우, 새우, 새우네?
맛있다. 이 정도면 성공적이네.
응.
잘 먹었습니다.
먹어봤습니다.
DQ 데어리퀸 갈까 합니다.
어떤 아이스크림인데?
그냥 저 우유 아이스크림 저렇게 생긴 거.
아, 이거요?
아니, 그냥 이거 샀어.
아, 이거?
저게 맛있어, 여보. 谢谢. 귀엽지?
되게 귀엽다.
이게 12위안이거든?
12? 그러면 2,400원?
2,400원 정도? 응.
맛있어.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여기 좋은 거 같은 게 웨이팅도 없이 먹었어.
지점 자체가 좀 여유 있는 것 같아. 크기도 하고.
맞아.
다음은 어디 가나요?
다음에는 티엔즈팡?
원래는 고덕지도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좀 구글 잘 되는 것 같아.
이게 티엔즈팡입니다.
어머, 할머니 할아버지 좀 귀여워. 귀엽지?
상하이의 인사동이라고 불리는 곳이래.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다.
응, 여기는 공예품 상점이랑 앤티크한 카페가 되게 많대. 어머, 벌레다. 하나에 얼마야?
59. 이거 12,000원 아니야, 그러면?
되게 비싸네.
그치?
이거 그거다. 핸드크림.
맞네.
이거 이름 뭐더라?
칭지. 아, 여기 핸드크림 엄청 많네.
그러니까 종류를 대체 뭘 사야 되지?
아, 여보 생일꽃이 있대.
그러니까 하나에 얼마야?
55.
50원? 그러면 언니들 거랑 사다 줄까?
응, 선물이랑 샀습니다.
응. 근데
선물하긴 괜찮은 것 같아, 의미 있고.
되게 비싸긴 하다.
응, 핸드크림인데 그래봤자.
응.
근데 저걸 진짜 하나하나 하니까 오래 걸릴 수밖에 없다.
음.
칭제 핸드크림을 샀습니다. 핸드크림에 68,000원 태웠어.
여기다.
이게 뭔데? 아, 화이트 래빗?
어.
근데 약간 유과 같아.
귀엽다. 되게 귀엽다.
이렇게 들어있는 게 여보, 이게 59네.
I love 상하이. 오, 여보 여기네.
예쁘네.
여보 드디어 찾았어. I love 성우.
뭐를? 밤 되니까 되게 사람도 많고 활기차다.
응, 응, 응.
응.
그냥 귀여워.
여기서 키우나 보다.
그니까.
왜 갑자기 왜 토끼가 나온대?
그니까. 너무 웃겨.
응.
아, 이거?
예쁘다.
이거 15?
15? 찻집에서 올려서 차를 사버렸습니다.
응.
저 세트로 두 개 부모님들한테 드릴 거 샀고 두 세트에서 65,000원 정도 줬어요.
아니, 흘려버렸지 뭐예요?
아니 여기서 여보 돈 다 쓰는데 우리? 하나 둘 셋.
이제 가야 되겠다. 돈 너무 써서 안 되겠다. <laughs>
여기 있으면은 돈을 계속 쓴다. 유리가 자꾸 이걸 봤다 저걸 봤다 하고 있다 지금.
어. 여기 뭐야?
아니. <laughs> 15분 넘게 있다가 탑니다. 예원에 왔습니다. 근데 되게 예쁘긴 예쁘다. 조명이 엄청 화려하고.
응.
여기는 밤에 와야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오토바이가 다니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차 없는 거리인 것 같아서 좀 다니기는 쾌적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 되게 화려하고 좋다.
응. 여보, 여기로 들어가 볼까?
아, 그래?
여기는 이렇게 거리를 해놓은 것 같고, 여기가 진짜 아닌가?
진짜 화려하다.
되게 화려하다.
전통 의상 입은 사람들도 되게 많다.
근데 여기는 뭐 살 거 없겠다? 아니, 뭐야? 여기 더 화려해.
와.
여기가 그거네.
뭐? 아, 그 다리?
어, 다리.
<gasps> 여보, 여기 못 건너겠는데?
그러게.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어. 아, 여보, 전이다.
뭐야, 맛있겠다. 여기 또 다른 핸드크림 집인가?
금지.
여기 궁금해.
얘 샤오닝 핸드크림이네?
뭔데?
몰라.
한번 가볼까?
아니.
여기는 하나에 45다.
얘가 더 싸네.
어.
여기는 좀 재밌다.
응. 뭔가 재밌었어. 볼거리가 되게 많아.
그리고 뭔가 전통적인 거랑 현대적인 게 되게 잘 섞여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뭔가 이런 말이 좀 이상하기도 한데 동양판 샤먼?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샤먼이, 그치? 샤먼이 뭔가 서양스러운 건물들이 많은 중산로 느낌이잖아.
어, 맞아.
여기는 그런 건물들이 다시 동양스럽게 만들어진 느낌이야.
응, 맞아.
오늘 일정은 일단 끝이야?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찍히지.
자, 우선 내렸고 아직 시간이 좀 남은 것 같아서 미니소를 좀 구경해 볼까요? 여보 너무 귀엽다 이거. 부엉이. 해리포터 부엉이야.
여보, 이거 봐.
아, 여보 이거 17,000원 정도밖에 안 해. 미니소 귀여운 거 진짜 많다. 이거 왠지 유리 같아. 짱구네.
응.
어? 하츄핑 아니야? 시나모롤 마이멜로디. 포차?
너무.
177，请您用餐。
저희 지금 웨이팅 원래 여기다 걸어놓고 왔는데 이게 트리플에 이미 문 닫은 지점이 주변에 그거 하나 잡혀가지고 어쨌든 좀 늦어서 넘어서 와가지고 5팀 뒤로 일단은 잡아줬어요. 온소상이 한국어로 소개해줘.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근데 덥네 벌써.
그니까.
맥주 이거 1,000짜리입니다. 자, 일단 짠.
짠.
아, 무겁다.
무거워. 이거 짱 시원합니다. 이거 들고 찍어야 되겠군.
하나, 하나, 둘, 셋.
양꼬치 일단 한 판이에요.
와.
일단 우린 조금만 시켰어요.
이게 보면은 전도 방식이 이렇게 바깥쪽에서 열을 전도시키고 기름이 떨어지는데 안쪽은 물이라서 수증기로 코팅이 되니까 막 불 붙거나 막 타고 이런 냄새가 안 나네.
음. 아. 음.
아, 됐어요.
아, 받아.
와, 여보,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에요?
와. 아니, 아니. 다 야채인데 뭐. 요거는 팽이버섯, 그리고 요건 부추, 그리고 볶음밥입니다. 골고리 있게 해주고 계셔. 소금 솔솔 뿌린 볶음밥. 부추 먹어보면 이거 꼭 먹어보라 했었거든. 부추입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 글쎄.
아, 다시. 여보한테 도전이네.
어.
먹어볼까요?
응.
아.
맛있다. 냄새 하나도 안 나.
아, 어?
뭔데? 아, 谢谢.
아, 제제.
<laughs>
<laughs> 내게 먹을 것을 주겠다.
아, 谢谢.
아, 제제.
<laughs>
웨이팅 길었다고 오이를 주셨습니다.
근데 오이를 두 개나 줬어요.
두당 하나씩 줬어. 먹어볼까요?
넹. 근데 맛이 똑같다? 여보, 이거 너무 차가워.
아, 팽이버섯을 먹어볼까?
맛있어?
미쳤어.
그렇게 맛있어?
거짓말 아니야. 팽이버섯 진짜 맛있는데? 이 소스가 되게 맛있다.
이게 마늘이랑 무슨 소스를 넣은 것 같아.
밥이랑 살짝 이렇게 해도 맛있겠다. 국물이랑. 갈릭 버터 베이스. 기다린 보람이 있네, 여기. 아, 근데 서비스도 받고.
뭔가 기분이 좋아. <laughs>
양 냄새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 육향이 거부감이 있다고 하잖아.
나한테 거의 없는 정도면 없는 거야.
예은이님이 양고기를 진짜 안 먹어요.
냄새 나서.
냄새 나서 못 먹는다고 하는데 원래는 먹을 수 있어요, 충분히. 내 생각에는 저거는 연기야.
너무 웃겨.
음식 추가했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어?
근데 여기 진짜 음식이 하나하나가 다 맛있어. 양고기만 맛있는 게 아니야. 서비스로 준 오이무침까지 맛있어. 상하이 이거 먹으러 왔다.
근데 다 추천하더라고.
응.
아이스크림 맞습니다.
일단 분유 맛 나는 우유 아이스크림. 잘 먹었습니다.
저 배 터지게 먹었다.
어우, 너무 맛있다 여기 근데 진짜.
여보, 이거 좀 들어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laughs>
아, 오늘 하루 빡셨다.
거의 12시간 밖에 있었어.
자, 그럼 저희는 이제 씻고 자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가겠습니다. 안녕.
I've been cooped up in this Mini Cooper, singing to myself, going through drive-through after drive-through, looking for some help. I miss my family and my girl and my friends there by my side. If you feel the beat and you're feeling me, then come on, let's ride. We need a bigger bus to get our friends on. More windows and more aisles. Party in the front, party in the back. We'll go swaying side to side down the highway of surrender. Our wheels go round and round. We'll get all the bumper stickers from all the places that we found. Need a bigger bus. We need a bigger bus.